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SD건담 월드를 여행할 가이드 볼커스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레전드 BB 제품은요, 아, 또 왔습니다. 뭐 기쁘기도 하고 지겹기도 하고. 네, 또 나이트 건담입니다. 레전드 BB 버셜 나이트 건담 되겠습니다. 그간 저희가 나이트 건담만 세 번을 했고요. 이번이 드디어 네 번째가 되는데요. 자, 나이트 건담, 프라모 나이트 건담, 프라모 나이트 건담 전설의 거인편 기억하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그 뒷얘기, 나이트 건담이 어떻게 버셜 나이트 건담이 되었는지, 그리고 버셜 나이트 건담은 뭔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어, 버셜 나이트 건담은 도대체 또 어떤 나이트 건담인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써 세 번째 나이트 건담이 나왔는데요. 아, 우리 한번 복귀할 겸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트 건담이 주인공인 일명 지크지온 편은 SD건담 외전의 첫 번째 편이었는데요. 건담 외전의 가장 첫 시리즈였는데요. 이 안에는 총 네 개의 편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라크로아의 용사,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전설의 거인편, 그 다음에 삼 부가 알가스 기사단, 그리고 사 부가 빛의 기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계속해서 살펴보았던 나이트 건담, 프라모 나이트 건담이 있었죠. 라크로아의 용사편에 처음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라크로아의 용사편 안에서 어, 프라모 나이트로 파워업을 하고, 그래서 마왕 사탄 건담을 물리치죠. 사탄 건담도 한번 파워업을 해서 어, 블랙 드래곤이 되고요. 싸워서 해치웁니다. 요게 이제 라크로아의 용사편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그 프라모 나이트 건담 한정판을, 한정판이었던 전설의 거인편이 있었죠. 전설의 거인편에서 얘기했던 것은 이제 그 사탄을 해치우기 위해서 이제 삼신기 중에 하나인 불의 검은 사탄과 함께 사라졌고요. 나머지 어, 이 힘의 방패와 안개의 갑옷을 입은 상태로 전설의 거인편에서 전설의 거인과 싸웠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시간까지 저희가 여기까지 얘기를 드렸죠. 총 세 편을 통해서 나이트 건담, 프라모 나이트 건담, 프라모 나이트 건담 전설의 거인편, 이렇게 세 가지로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드디어 네 번째 나이트 건담 이야기입니다. 사실 레전드 비비로 나이트가 하나하나 따로따로 나왔기 때문에 이 이야기도 이렇게 나눠서 얘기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버설 나이트 건담은 어디서 나오냐? 아, 당연히 그 다음이 세 번째 알가스 기사단이 아닌가요? 라고 질문하실 수 있는데, 알가스 기사단 편에는 나이트 건담이 안 나옵니다. 왜 그럴까요? 그건 좀 이따 얘기 드리도록 하고요. 나, 버셜 나이트 건담은 요 빛의 기사 편에서 등장을 합니다.
버셜 나이트 건담. 그래서 삼 부를 뛰어넘고 바로 사 부로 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사 부에서 이제 다음 화에 살펴보게 될 스페리올 드래곤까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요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이 블랙 드래곤도 또 다시 부활해서 네오 블랙 드래곤으로 나타나죠. 어, 그래서 저는 이렇게 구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 알가스 기사단 편과, 그러니까 나이트 건담이 등장하진 않습니다. 저희가 레전드 비비에는 이 알가스 기사단에 등장한 캐릭터들이 상품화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이제 이 에스, 이 이야기를 설명드릴 제품은 없습니다만, 예전에 비비전사로 나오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카드다스들에 그려져 있는 이야기가 있으므로 설명을 하고, 근데 이걸 왜 설명하냐면 알가스 기사단 편에 나왔던 캐릭터들이 빛의 기사 편에서 이 버셜 나이트 건담의 새로운 동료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스토리가 이어지니까 당연히 설명을 드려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알가스 기사단과 버셜 나이트가 어떻게, 그러니까 어떻게 프라모 나이트 건담이 버셜 나이트 건담이 되었는가까지를 얘기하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이제 드디어 스페리올 드래곤이라고 하는, 아, 벌써 이름부터 뭐 대단하죠. 뭐 용도 붙었고 뭔가 슈퍼하고, 그렇죠. 이 스페리올 드래곤의 이야기 편에서 버셜 나이트 건담이 실제 버셜 나이트 건담이 되어서 어떤 모험을 하고 어떤 결말을 맞이하는지, 마지막 편 빛의 기사 편이니까요. 이거를 마무리하는 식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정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간략하게나마 알가스 기사단 편을 설명드리고 버셜 나이트 건담은 어떻게 탄생했는지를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알가스 기사단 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요? 알가스 기사단 편의 주인공은 바로 이 친구 나이트 아무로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기동전사 건담의 주인공이죠. 아무로 레이를 모티브로 해서 나온 캐릭터고요. 이 나이트 아무로가 주인공이 되는 이야기가 바로 요 삼 장 알가스 기사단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알가스 기사단 편은 이 나이트 아무로의 시점에서 그려지는 이야기입니다. 그간 앞서 지크지온 편의 일, 이 장이었던 이제 라크로아의 용사편과 어, 전설의 거인편을 얘기 드리면서 어, 나이트 아무로를 딱히 소개시켜 드리진 않았습니다. 원래는 라크로아의 용사편부터 등장했었던 캐릭터입니다. 어, 라크로아 왕국의 젊은 기사였고요. 어, 실은 원래 라크로아 왕국을 지킬 의무가 있는 기사였지만 어, 자신의 실력에 자신이 없고, 그 다음에 이제 마왕의 새로운 군세에 이제 좀 두려움을 갖고 있었던 기사였습니다. 그런데 이 나이트 건담이 이 라크로아에 강림하잖아요. 그 나이트 건담과 그 동료들이 이제 그 사탄 건담을 상대로 싸우는 모습을 보면서 아, 진정한 용기가 무엇인가를 이해하게 되고 자신의 부족함, 미숙함을 느끼고 아, 이 나라 자기가 더 강해져야겠다. 자기도 더 나이트 건담 같은 사람이 돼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왕에게 허가를 받고 수련을 떠납니다. 그 시기가 바로 이 전설의 거인 시기입니다. 이렇게 시간대는 라크로의 용사, 전설의 거인, 알가스 기사단, 빛의 기사라고 썼습니다만 실제로는 이 전설의 거인과 알가스 기사단은 동시기에 벌어진 이야기인 거죠. 말하자면 나이트 아무로가 사탄과 싸우고 싸우는 와중에서 자신의 부족함을 느끼고 자신이 수련을 위해서 주변 옆나라로 떠납니다. 그 떠났던 옆나라가 바로 알가스라는 나라입니다. 알가스 왕국으로 수련을 떠나게 되고 그 사이에 나이트 건담은 그 전설의 거인에게 공격당했던 라크로아를 다시 한번 구합니다. 즉, 이 동시기에 일어난 사건이란 얘기죠. 그래서 나이트 건담이 당연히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때 나이트 건담은 사막에서 전설의 거인과 열심히 빛의 활과 빛의 화살을 가지고 싸우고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자, 이 알가스 왕국도 당연히 이 지온족의 마술의 위험에 빠져 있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 나이트 아무로가 수행을 떠났던 알가스 왕국에 대해서 좀 정-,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알가스 왕국은 이제 카미유 왕자가 있는 왕국이고요. 여기에는 알가스 기사단이라고 하는 기사단이 있었습니다. 기사단 단장은 어, 나이트 알렉스, 단장 나이트 알렉스를 중심으로 해서요. 그 밑에 각각 어, 기마대, 기마대 대장, 검사 제타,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전사대 대장을 맡고 있는 건담 더블 제타, 그러니까 투사 어, 더블 제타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법술대, 그러니까 마법부대죠. 법술대를 이끌고 있는 대장, 어, 법술사 뉴가 있습니다. 짜자잔. 네, 이렇게 된 군대를 거느리고 있는 왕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알가스 왕국의 옆에는 문조 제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는데요. 문조 제국은 이제 콘스콘 왕이 다스리는 곳이고, 왕의 밑에는 유이리 공주가 있었습니다. 이 유이리 공주는 제타 건담에 나오는 화유이리를 모티브로 한 캐릭터입니다. 원래는 이 두 나라가 사이가 좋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콘스콘 왕이 알가스 왕국을 상대로 이제 선전포고를 하고 어, 전쟁을 일으킵니다. 즉 나이트 아무로가 도착할 시점의 알가스 왕국은 한창 문조 제국과 대립하고 있던 시기였습니다.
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카미유 왕자와 유이리 공주는 어떻게든 이 관계를 해결해 보려고 했습니다만, 그 과정에서 이 둘의 충돌 사이에서 단장 나이트 알렉스가 문조 제국의 함정에 빠져서 잡혀가게 됩니다. 어, 감금이 되어서 이 기사단을 이끌던 단장이 공석인 상태, 단장이 없는 거죠. 공석인 상태에서 이 세 친구들이 모두 나이트 알렉스를 구하려고 합니다만, 실은 검사 제타, 투사 더블 제타, 법술사 뉴는 각자 자기의 기술, 자기의 실력에 대한 어떤 과신이 있었어요. 자신감이 넘쳐서 뭐 서로 협조를 하지 못하고, 그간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 단장 알렉스의 훌륭한 통솔력에 의해서만 유지되던 군대가 이제 단장이 공석이 되니 누가 더 일 위인지를 겨룬다던가 자기들끼리 협조가 안 돼서 계속해서 전투에서 패배를 한다던가 하는 일이 반복적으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때 라크로아 왕국에서 여행을 떠난 나이트 아무로가 이 알가스 왕국에 왔고요. 마침 이 제타와 더블 제타와 뉴가 혼전 속에서 서로 화합 못하고 있을 때 그 전투에 뛰어들어 이들을 도와 어, 전투를 일단은 패배는 하지 않도록, 말하자면 일단 무승부로 만들어서 퇴각이 가능하도록 하는데 큰 공헌을 세웁니다. 이에 알가스 왕국의 블랙스 왕은 어, 단장이 공석인 동안 이 셋을 제대로 통솔하기, 통솔하기 위해서는 젊고 실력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는 생각에 나이트 아무로를 임시로 단장 자리에 배치를 합니다. 아무로는 자신이 동경하고 있는 나이트 건담과 닮은 건담들이죠. 얘도 건담이고 얘도 건담이고 얘도 건담이죠. 라크로아 왕국에는요, 나이트 건담 외에는 건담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탄과 나이트 외에는 건담이 없었는데 알가스 왕국에 와보니까 셋이나 있는 거예요. 나중에 밝혀지, 아, 정확히 말하면 단장인 알렉스까지 넷이나 더 있는 겁니다. 알고 보면 이들은 먼 옛날 그 용사 건담의 먼 후손으로 건담족이라는 이제 족속들이었는데요. 하여간 이들을 보면서 아무로가 외칩니다. 내가 아는 나이트 건담이란 자는, 그러니까 건담이란 언제나 정의롭고 용기에 가득하며 악을 보고 물러남이 없고 항상 싸워 이기는 멋진 남자였다. 나는 그렇게 되고 싶고 당신들도 건담이라면 그렇게 되어야 하는 게 아니냐! 라는 일가를 합니다. 아, 멋있죠, 아무로. 아, 원작 기동전사 건담에서 들고 반만 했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이 <laughs> 번뜩 드는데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정신을 차리고 아무로의 지휘에 맞춰서 이 문조 제국을 부대들을 하나씩 해치웁니다. 그래서 문조 제국에서 이들에 대응되는 이제 지온 삼마단을 해치우고 각자 용의 방패, 그 다음에 사자의 도끼, 그 다음에 올빼미의 지팡이라고 하는 새로운 신기를 어, 얻어서 더더욱 파워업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은 드디어 코스콘왕 앞까지 가서 항복을 받아내려고 하는데요. 그때 알게 된 것이 실은 이 코스콘 왕을 역시 또 뒤에서 지배하고 있었던 건 지크지온이었던 거죠. 이 지온족들이 이 문조 제국의 왕을 꼬셔서 세뇌하고 알가스 왕국을 공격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이제 알가스 기사단의 활약, 나이트 아무로와 알가스 기사단의 활약으로 자기 뜻대로 될 수 없게 되자 이 문조 제국을 지, 어, 세뇌하고 뒤에서 조종하고 있던 지온족의 보스 중 하나인 이 지온 단테, 지오 단테가 깨어나서 이 알가스 기사단과 최후의 전투를 하게 됩니다. 뭐 전투를 어떻게 했느냐를 떠나서 이들은 이제 여러 시련과 고난을 겪으면서 이제 한 팀이 되었고 서로가 서로의 능력을 어, 보조해 줄 수 있는 관계가 되었죠. 그래서 당연히 지온 단테와의 싸움에서 승리를 합니다. 그렇게 하고 갇혔던, 우리 갇혔던, 그러니까 이게 재밌는 건 이게 알가스 기사단 단장인데요. 알렉스는 맨 처음에 나오고 잡혀가서 어, 안 나옵니다. 이제 지온 단테를 물리치고 나서야 이제 단장을 구해내죠. 그러면서 나이트 아무로도 어, 자신의 기사로서의 자신을 찾게 되고, 알가스 기사단도 아 이제 지크지온을 물리치기 위해서는 알가스 왕국 따로, 뭐 라크로아 왕국 따로가 아니라 모두가 힘을 합쳐서 싸워야 된다 라는 생각을 갖고 나이트 아무로를 따라 이제 평화로워진 알가스 왕국과 문조 제국을 뒤로 하고 이 나이트 아무로의 뒤를 따라 나이트 알렉스, 뉴, 더블 제타, 제타는 라크로아 왕국으로 파견을 나가게 됩니다. 말하자면은 이제 지크지온의 끝을 보기 위해 나이트 건담을 만나서 이후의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논의하기 위해서 이들이 라크로아로 떠나는 것이 알가스 기사단 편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친구들은 말하자면 이제 새로운 건담족들인데요. 이들이 이후 그 빛의 기사 편에서 버설 나이트 건담의 든든한 새로운 동료가 되어줍니다. 자, 그 사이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나이트 건담은 풀아머 나이트 건담이었죠. 그러니까 풀아머인데 풀아머가 가지고 있어야 될 삼신기 중에서 삼신기 한번 우리 다시 복습해 봅시다. 불의 검, 안개의 갑옷, 마지막으로 힘의 방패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 중에서 블랙 드래곤과의 싸움에서 이제 불의 검을 잃어버리고 이제 안개의 갑옷과 힘의 방패만 가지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 사이에 이제 라크로아 왕국에 두 번의 재앙이 있었죠. 사탄 건담이 침공을 했었고 전설의 거인이 침공을 했었고 그 두 번의 위기를 모두 이 우리의 나이트 건담은 물리쳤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 나이트 아무로와 알가스 기사단은 또 알가스 왕국과 문조 제국을 덮쳤던 지온의 마수에서 사람들을 구해냈죠.
이런 세 번의 재앙이 해결이 됐으니 모든 문제가 해결되면 참 좋으련만, 여전히 지온족들은 라크로아 왕국의 구석구석을 날뛰면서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던 찰나 예전 나이트 건담과 싸워 어, 죽음을 당했던, 그러니까 죽었죠. 그러니까 나이트 건담에게 죽임을 당했던 나이트 사자비가 있습니다. 어, 지난번에 설명드리지 않았지만 이제 지온군에서 이제 훌륭한 기사 중에 하나였고요. 그 실력을 바탕으로 나이트 건담과 싸워서 나이트 건담에게 죽임을 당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나이트 사자비가 이 팬텀 사자비로, 그러니까 죽었던 사자비가 파워업해서 돌아옵니다. 이름은 팬텀 사자비라고 합니다. 이 파워업한 사자비와 이 풀아머, 풀아머 상태, 그러니까 안개의 갑옷과 힘의 방패를 갖고 있는 나이트 건담과 다시 싸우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나이트 건담이 패배하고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갑옷과 방패가 모두 깨어지게 됩니다. 자, 정리하면 불의 검은 안 갖고 있어요. 검은 없어요. 갑옷과 방패를 갖고 있었는데 새롭게 부활해서 강해진 적의 공격을 막고 다 깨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공격을 막아내긴 합니다. 어쨌든 이제 나이트 건담은 그 이제 삼신기의 부스러기만 갖고 있는 상태가 됐던 거죠. 이 상태로 있는데 이제 레빌, 마침 그때 라크로아 왕국의 레빌 왕은 두 번의 재앙에서 이 나라를 지켜준 것에 감사하며 어, 이런 칭호가 있대요. 그 기, 여러 기사들이 있는데 기사 중에 기사, 기사 중에 최고의 기사를 뜻하는 칭호가 바로 버셜입니다. 이 버셜이란 칭호를 나이트 건담에게 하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래서 이때부터 예, 이 친구가, 그러니까 원래 나이트란 칭호도 레빌 왕이 줬던 거죠. 거기에 이제 더 뛰어난 기사다가 돼서 버셜 나이트 건담이 된 것입니다. 그게 이제 버셜 나이트 건담의 이름이 되는 거고요. 이와 동시에 근데 나이트 건담이 뭔가 장비가 다 박살난 상태잖아요. 그래서 아까 우리 등장했던, 예, 여기 나이트 아무로 씨가 있는데요. 나이트 아무로의 아버지는 대장장이 템레이 씨입니다. 뭐 원작에서는 건담을 개발했던 개발자인데요. 어, 외전에서는 대장장이로 나와서 이 안개의 갑옷과 힘의 방패의 부스러기를 다시 모아 새롭게 재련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어, 버셜 라이트 아머를 만들어냅니다. 여기서 여기서 부서진 조각을 가지고 버셜 아머를 새롭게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레빌 왕으로부터는 이제 최고의 기사가 되었다라는 칭호로 버셜 소드라고 하는 검을 하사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와 동시에 템레이는 기존에 갖고 있던 이 용사의 증명이었던 어, 전자 스피어도 한층 더 강화해서 강화 전자 스피어로 파워업 시켜줍니다. 이렇게 삼 단계를 거쳐서 파워업된 자가 바로 새롭게 탄생한 버셜 라이트입니다. 보시면 지금 들고 있는 칼이 그 버셜 소드고요. 여기 있는 전자스피어도 기존의 전자스피어랑 비교해보면 다른 모습으로 파워업을 했고요. 이 백은 형태, 백은색의 이제 갑옷, 어깨 갑옷이 크게 돼 있는 갑옷 형태고, 더 자세한 건 이따가 설명서와 또 제품을 보면 설명드리겠지만 이렇게 새롭게 갑옷을 벼려낸 형태가 바로 버설 나이트 건담입니다. 이 버설 나이트 건담은 이후 다시금 이제 지온군의 진정한 보스와 싸우기 위한 여행을 떠나는데요. 그때 그 전투를 함께하는 동료들이 바로 이 알가스 기사단인 것입니다. 알가스 기사단과 함께 이제 지온군을 해치우기 위한 마지막 건담팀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리고 이들의 이야기는 바로 사 부 빛의 기사 편으로 이어집니다.